일단 이건 진짜 굉장히 위험한 거잖아요. 북풍 유도, 전쟁 유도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 전, 전쟁을 일으켜서라도 정권을 잃지 않겠다 이런 생각한 거 아닙니까?
이런 그렇죠. 예.
이런 첫 죽일.
어.
근데 성능이 불안해. 아직 성능이 지금 우리가 만족할 수준까지 합격까지 안 갔어.
예.
그러면서도 추락 우려가 있는데도 보냈다는 거 아닙니까?
그렇죠. 그러면 만 추락 위험이 있으면 당연히 안 보내야죠. 그 위험성을 알고 이 의도적으로 침투시켜서 이 북한의 공격을 유도하려는 게 아닌가, 이 부분을 지금 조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
그렇죠. 네. 평양에 무인기 보낸 날 가서 걸렸어요. 그래서 막 북한에서 김여정이 막 화내고 따지고 막 그랬어요.
예.
막 그랬더니 박수치고 좋아했다.
박수치고 막 좋아, 좋아했죠.
그리고 돈까지 줬답니다.
박수치고 좋아하고 야 잘했어 잘했어 북한 화났다 잘했어라고 격려금을 지급한 거예요.
돈 주고. 어. 나라를 가지고 지금 이자들이 뭘 했는지 우리 알아야 되겠습니다. 저 귓속말로 뭐 하고 있는지. 오른쪽에 윤석열은 군대 면제입니다.
네.
군대 면제해가지고 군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고 군 얘기만 나오면 술이나 먹자 했던 사람인데 <laughs> 김용현하고 저렇게 속닥속닥 하고 다닙니다. 저 뒤에 있는 병사 얼굴을 보세요.
그렇죠. 저 뭐 하는 거야?
저 한심하게 쳐다보고 있는 거 아닙니까?